영주 안녕.
안녕하세요.
어? 여기도 안녕.
안녕.
<laughs>
<laughs> 오늘은 어떤 머리를 하나요?
네, 하고 싶은 게 있나?
그때 보라색 그런 거 하기로 했었는데 근데 보라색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다른 컬러는 추천해 주시고 싶은 색상 없나요?
그라데이션으로 그런 느낌으로? 음. 음. 추천이라기보다는 이번에 일본에서 새로 사온 게 있는데
뭐 어떤 색을 사셨어요?
나도 안 써봤어.
무슨 색이에요?
약간 베이지한 느낌인데 약간 튀는 색깔은 아니야.
아, 튀는 색 아니에요? 좀 아쉬운데?
안 보여주려면.
<laughs>
근데 지금 베이스는 너무 좋다.
네, 지금 딱 뭔가 뭘 입혀도 잘 먹을.
뭘 해도 색깔 잘 나올 상태인데 지금.
음. 원래 그 서양 언니들만 나오는 컬러 한 저번에 하기로 했었잖아요.
음. 음, 음. 그게 보라색 계열인데?
한 번 더 보라색 할까요?
그래.
<laughs>
그럴까? 잠깐만. 보라색. 보라색인데 좀 쨍한 보라로 서양 언니들 스타일로.
네.
오케이. 고고.
출발! <laughs>
음, 상담을 좀 더 하다가 색깔을 좀 바꿨어요. 어, 보라만 하는 건 좀 지겨우니까 보라랑 핑크랑 ombre식으로 섞이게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 종이 들고 있다가 드릴까요?
음, 그럴래?
네, 그게 빠를 것 같아요.
자, 다 발랐습니다. 죠스바 아이스크림 같기도 하고. 야, 참. 이게 또 어울리네. 수고했어요.
감사합니다.
근데 생각해보니까 딱 우리 일 년 맞이 죠스바, 긴 머리 죠스바에서 약간 쇼컷 버전 죠스바가 된 것 같아.
네. 어, 맞아요. 맞아요. 약간 쇼컷 버전 죠스바가 됐어요.
음.
요상한TV 여기다가 카드 걸어놓을 테니까요. 한 번씩 가서 구경 가주시고요.
핑크가 생각보다 잘 어울리네.
너무 예뻐. 너무 예뻐. 너무 마음에 들어요.
영주 팬미팅 있어요. 다음 주 토요일이지.
맞아요. 네.
음, 다음 주 토요일날. 근데 이미 티켓이 매진됐다고 합니다. 영주 파워.
<laughs>
팬미팅 잘하고 어쨌든 팬미팅을 위한 머리를 했는데 주주들이 좋아했으면 좋겠네요.
좋아할 거예요.
음. 그럼 저희는 또 다음에 뵐게요. 안녕.
안녕. 안녕 여러분. 안녕 주주들. 영주입니다.